안녕하세요. 굿플 K입니다. 자, 이게 웬 주걱이냐고요? 바로 대기 순번표 대용 주걱입니다. 울산 동구에 위치한 그집갈비탕 본점. 평일 점심인데도 대기가 살짝 있습니다. 아까 본 주걱은 대기표 대용으로 꽂혀있는 것 중 가장 빠른 순서를 뽑으시면 됩니다. 영업시간은 참고하시고요. 메뉴는 갈비탕 단 한 가지. 매일 이백오십 그릇 한정 판매 중입니다. 밑반찬은 부추무침, 김치, 깍두기, 고추로 단촐합니다. 와, 드디어 갈비탕이 나왔습니다. 달걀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원래 배고플 때는 양이 작아 보이기 마련인데 이건 넉넉해 보였습니다. 아이가 있으니 알아서 갈비탕 국물 서비스 해주시고요. 고기는 탕에 덜어줍니다. 아이에게 나눠준 뒤 뼈를 바른 고기의 양입니다. 고기 반 국물 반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새삼 깨닫습니다. 자르지 않았을 때 고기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 고기가 야들하기보다는 쫄깃한 식감이고요. 너무 커서 자르지 않으면 먹기가 힘듭니다. 양이 많다 보니 갈비탕 먹기 바빠서 반찬은 먹을 새가 없을 정도입니다. 어, 아이도 잘 먹어서 함께 외식하기에 좋고, 음, 기호에 따라 부추를 넣어 먹거나 얼큰하게 다대기를 넣어서 먹기도 합니다. 예, 갈비탕을 먹고 배가 터질 것 같다 한 적은 없었는데 여기서 처음으로 경험하게 되었고, 보통 남자분들도 든든하게 배를 채울 수 있을 정도로 고기 인심이 후합니다. 울산 동구에 가게 된다면 한번 들려보시길 추천드리고, 식후에는 가까운 일산 해수욕장이나 실도로 산책하며 부푼 배를 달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굿플 K였습니다.